네, 안녕하세요. 인선 TV입니다. 어우, 왜 이렇게 심하죠? 일단 이 피규어를 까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안 까져요. 이렇게 돼 있는 피규어인데요. 자꾸만 렉이 걸리지? 이거 뜯고 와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다 뜯었는데요. 이게 루피가 현상수배에서 해서 무슨 고기 같은 걸 먹는 표정이네요. 이게 지금 뒤에 아빠가 계셔가지고 이게 이걸 맞추고 오도록 할게요. 자, 이걸 다 맞췄는데 일단 소개는 나중에 하고 로빈을 뜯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로빈은 이렇게 나왔네요. 일단 이걸 소개해보자면 루피가 이제 해벌쭉하면서 고기를 먹는 표정이네요. 퀄리티는 가품이라서 그런지 퀄리티가 좀 안 좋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모자 이렇게 돼 있고, 여기 약간 노란색 이렇게 돼 있고, 피부색도 자연스럽지 않고, 여기 루피 3억 베리, 지금은 4억 5천 베리라고 하고 있는데, 일단 여기 로빈이 앉아서 공손하게 무슨 절 같은 걸 하는 것 같네요. 일단 로빈의 현상수배는 8천 베리고요. 일단 이렇게 보자면 루피가 얘보다 지금 22억 베리가, 아니, 2억 베리가, 2억 2천 베리가 더 많네요. 자, 그렇게 보면 어쩌고저쩌고 써있는데 영어는 잘 모르겠고요. 그 다음에 로빈을 보자면 로빈은 검은색으로 다 돼있고, 여기 머리색도 약간 검은색이고, 그 다음에 얘 로빈 얼굴은 그냥 이상한 색깔입니다. 고기 루피는 솔직히 퀄리티 아주 그닥 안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루피 이것도 자세히 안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루피 고기, 그 다음에 여기는 루피 얼굴, 여기는 루피 모자. 이 피규어는 솔직히 마음에 안 드는 피규어입니다. 그래도 멋있습니다. 그래도 멋있고, 그 다음에 여기까지 흰수염TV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끝! 구독을 눌러주시오.